나와 내 가족을 위해 야채, 과일을 깨끗하게 세척해 먹고 싶어도, 유아용품, 장난감을 살균하고 싶어도 오히려 몸에 더 유해한 성분이 있진 않을까 항상 불안하셨죠? 이제 건강하고 안전한 집안 위생, 아쿠아낙스로 지키세요. 환경을 생각하고 위생을 생각하고 가족을 생각하는 아쿠아낙스. 화학약품을 배합하는 기존의 세정제가 아닙니다. 물을 전기분해하는 신기술을 통해 알칼리 환원수 100%로 이루어진 아쿠아낙스. 환경오염도 없는 친환경 아이디어 세정제입니다. 냄새를 향으로 덮는 게 아닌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다목적 세정제 아쿠아낙스. 용도별로, 취향별로 집안 곳곳에 두고 사용하세요. 항상 위생이 신경 쓰이는 주방부터 거실, 화장실 청소까지 간편하게 뿌리기만 하면 냄새 싹! 찌든 때까지 싹싹! 살균 세정, 탈취가 한 번에 집안 곳곳이 깨끗해집니다. 그럼 아쿠아낙스만의 놀라운 세정력과 살균력 같이 보실까요? 첫 번째, 손목시계 세척. 두 번째, 스마트폰 세척. 무색, 무취, 초저자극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나 호흡기가 민감한 유아와 애완동물에게도 안전한 아쿠아낙스. 과일, 야채를 거품 없이 세척하는 것은 물론 유아용품, 장난감 살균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애완동물 대소변 처리 후에도 간단한 발 씻기나 털 관리에 사용해도 냄새 제거와 살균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신발 발냄새 등 각종 냄새를 신속하게 탈취하는 아쿠아낙스. 각종 유해세균에 아쿠아낙스를 뿌려만 주면 30초 후 99.9% 살균 효과, 99% 탈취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살균과 세정 탈취까지 가능할까요? 아쿠아낙스의 세정 원리는 바로 강알칼리수 음이온의 강력한 분해력. 아쿠아낙스는 입자가 작아 얼룩의 미세한 틈으로 침투하여 때를 분리하고 강알칼리 환원수가 기름때를 분해, 강력한 세정 효과뿐만 아니라 살균에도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강력한 세정력의 친환경 세정 아쿠아낙스. 베이킹소다와 기름 분해력 비교 테스트를 해볼까요? 수돗물, 베이킹소다수와는 다른 아쿠아낙스만의 놀라운 기름 분해력이 보이시죠? 청결 위생이 중요한 식당과 어린이집에서는 경제적인 대용량. 외출 시 간편한 휴대용 등 다양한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고급스러운 패키지 선물 세트는 집들이 선물로 인기 만점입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깨끗함을 지키는 우리 집 생활 필수품. 바로 아쿠아낙스입니다.